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이경주 천사백 미터 질주 시작됩니다. 안쪽에 오버에너지 김태현 기수와 함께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. 일 번 오버에너지 뒤를 따라서 바깥쪽에 오 번 윈드매직과 김어수 기수, 삼 번 닥터위키와 윤영석 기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. 오버에너지, 닥터위키, 윈드매직 순서대로 일, 이, 삼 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사 위는 육 번 천하사랑 최시대 기수입니다. 그 뒤를 따라서 오 위 사 번 실크패션로드 김동현 기수와 따라가고 바로 옆에는 칠 번 제트캐시와 송경현 기수, 바깥쪽에 팔 번 인디언 파티와 전진구 기수, 가장 안쪽에 이 번 남도일등과 우에다 기수가 있습니다. 이제 첫 번째 코너 지나서 곡선주로 진입합니다. 인코스의 안쪽에 일 번 오버에너지 김태현 기수와 그리고 삼 번 닥터위키 윤영석 기수와 이렇게 두 마리가 붙어 있습니다. 오버에너지, 닥터위키 어깨 나란히 하고 뒤쪽에는 오 번 윈드매직 김호수 기수와 따라가고 이 번 남도일등 우에다 기수와 속도를 좀 더 올려보면서 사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곡선주로 여전히 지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오버에너지, 바깥쪽에 닥터위키입니다. 일 번 오버에너지와 김태현 기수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. 마지막 코너 지났고 이제 직선주로 진입합니다. 김태현 기수와 오버에너지가 앞서고 윤영석 기수와 닥터위키 바짝 붙어 있습니다. 닥터위키, 오버에너지 두 마리의 선두 싸움입니다만 일 번 오버에너지가 살짝 앞서고 있는 모습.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. 일 번 오버에너지 뒤따라서 삼 번 닥터위키, 바깥쪽에 오 번 윈드매직과 김원수 기수가 속도 올리면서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. 오버에너지가 선두입니다. 뒤쪽에 닥터위키 그리고 여전히 삼 위도 윈드매직입니다. 오버에너지, 닥터위키, 윈드매직 순 각각 일 번, 삼 번, 오 번 게이트에서 출발했습니다. 오버에너지와 김태현 기수가 계속 단독 선두 놓치지 않고 끝까지 결승선까지 들어갔습니다. 오버에너지, 닥터위키 그리고 삼 위권은 네 마리가 접전을 펼치면서 들어왔습니다. 우승을 차지한 오버에너지 게이트 일 번에서 출발했고 이 위는 닥터위키 게이트 삼 번에서 출발했습니다. 각각 김태현 기수, 윤영석 기수 호흡을 맞춰봤습니다. 느린 그림 보시면서 정확한 삼 위 판단하겠습니다. 오버에너지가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김태현 기수와 일 번 오버에너지 그리고 삼 번 닥터위키가 두 번째, 세 번째 삼 위권 접전이었습니다. 육 번 천하사랑 최시대 기수와 함께 살짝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. 칠 번 제트캐시 앞서면서 육 번 천하사랑과 최시대 기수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것으로 보입니다.